이천이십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그랑프리 결승 경주. 일 번 조성인, 이 번 김종민, 삼 번 김민준, 사 번 어선규, 오 번 최광성, 육 번 류석현 선수가 올해 왕중왕 이천이십삼 년도에 경정왕을 뽑는 그랑프리 결승 경주. 과연 여섯 명의 선수들 가운데 누가 오늘의 주인공으로 이름을 올리게 될지, 이 경주를 지켜보고 계신 여러 팬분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선수를 응원하고 계십니까? 과연 오늘 펼쳐지는 이 경주, 과연 여섯 명 선수들 가운데 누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섯 명의 선수들 기량 만만치 않습니다. 정말 초박빙의 승부 예상이 됩니다. 저 또한 여섯 명의 선수들 가운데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 정말 궁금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을 결산하는 오늘의 경주 제십육 경주 그랑프리 파이널 경주, 여섯 명의 선수들이 속도를 올려갑니다. 과연 누가 우승을 향해 달려갈지. 남은 시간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, 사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승부처를 통과하면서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삼 번의 김민준 선수입니다. 삼 번의 김민준, 삼 번의 김민준, 뒤쪽에 이 일 번 선수들이 위치해 있습니다. 이 일 번 선수들이 바깥쪽, 현재 사, 오 번 선수들이 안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과연 삼 번 뒷자리를 차지할 선수는 누가 될지. 이 턴 마크 통과. 삼 번 김민준, 뒤쪽 이 번 김종민, 이어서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현재 일, 이 번, 이, 일 번, 이, 일 번, 일, 이 번의 이, 삼 위권 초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번 뒷자리를 바짝 추격하는 일 번의 조성인 선수, 삼 번, 이 번, 일 번의 대열앞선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될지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 주춤할 때 안쪽에 사 번의 어선규 선수가 올라옵니다. 사 번 어선규, 안쪽에 오 번의 최광성 선수와 바깥쪽에 일 번의 조성인 선수입니다. 삼 위권 혼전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의 삼 위권 혼전입니다. 과연 세 명 중 누가 삼 위권을 차지하게 될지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의 김민준 선수가 올해 왕으로 거듭날 때 뒷자리 위치할 선수는 삼 위권, 삼 위권 이 번 뒷자리 오 번 최광성 선수입니다. 삼 번 김민준, 이어서 이 번 그리고 오 번, 일, 사, 마지막으로 육 번까지.
정말 끝까지 알 수 없는 승부를 펼친 여섯 선수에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오늘의 왕, 이천이십삼 년의 왕은 바로 삼 번 김민준 선수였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